평범한 유부남 일상 뷰티라이프티비. 안녕하세요, 뷰티라이프티비입니다. 뷰라티비의 서른일곱 번째 이야기, 중국 직구 개봉입니다. 짠! 바로 요 제품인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SMALLRIG tabletop mini tripod입니다. 먼저 스몰리그란 회사에 대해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카메라, 캠코더, 액션캠, 촬영장비, 액세서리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약간의 가격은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품질은 대만족입니다. 제가 이 회사를 알게 되고 SMALLRIG 제품을 구매하는 이유는 이 회사 제품을 이용해 보신 분들의 생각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견고함, 단단함, 완벽함. 이런 제품들의 도색도 매우 깔끔하고요. 그리고 최고의 이유는 호환성입니다. 여러분의 상상하시는 그 무언가를 이곳의 구성으로 나만의 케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SMALLRIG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구성별로 또한 각 카메라의 액션캠, 여러 제조사별로 카테고리가 매우 세분화되어 있어요. 이런 클램프 역시 이러한 저가 플라스틱 제품에 비해서 매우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이런 소형 액세서리들조차 호환성과 내구성, 사용 편의성들이 매우 훌륭한데요. 케이지 같은 경우 이런 소형 액세서리들, 이렇게 수많은, 화면에 보이실까요? 이런 수많은 홀에 원하시는 대로 체결하셔서 추가 액세서리를 장착하실 수 있어요. 이런 arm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는 대로. 저도 이 에이 세븐 엠 쓰리 케이지 같은 경우에도 핸들, 손잡이 다 개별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대로 구성한 세팅입니다. 자, 요런 작은 액세서리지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클램프로 케이블을 보호 혹은 완벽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인 신호를 유지케 해주기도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개별 조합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핸드폰 케이지 구성품들도 있어요. 이것조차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그 구성이 개별적으로 조합이 가능합니다. 아이폰 일레븐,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관련 제품들도 출시되어 있네요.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것도 스몰리그사의 고프로 세븐 케이지인데요. 고프로 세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별도의 마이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별도의 마이크 입력 단자를 그 장착해야 되는데, 이것조차 이 모든 것들이 사용자의 편의성에 맞게, 또한 아까 보여드린 매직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원하는 구멍에 원하는 홀에 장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조명 마이크 세팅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에 직구한 SMALLRIG 미니 tripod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봉하는 이 제품은 SMALLRIG 홈페이지에서 약 삼십오 달러 정도 하고요. SMALLRIG 미니 삼각대, 자, 개봉합니다. 구성은 매우 단순해요. 예, 보시다시피 단순하고요. 사이즈는 그 홈페이지 스펙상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무게는 사백구십삼 그램입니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볼 헤드 타입이고요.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최대 하중은 홈페이지에 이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미니 삼각대 뿐만 아니라 뭐 일반적인 tripod도 뭐 그리 좋은 거 사용해야 하냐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삼각대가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특히나 야외 촬영 시에 가벼운 플라스틱 삼각대의 경우에는 바람에 흔들리거나 혹은 넘어졌을 때 고가의 디에스엘알에 대한 피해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죠. 미니 삼각대 역시 디에스엘알의 경우에는 뭐 렌즈에 따라 달라지지만 최소 일 킬로그램 이상 혹은 마이크나 조명에 따라 그 무게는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한 제품을 이용하는 게 좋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뭐 브랜드 없는 저가의 플라스틱 미니 삼각대 같은 경우는 뭐 온라인 쇼핑몰에서 만 원 정도면 구매 가능하시고요. 맨프로토 같은 경우에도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뭐 픽시의 경우에는 이만 원대, 픽시 에보의 경우에는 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요 SMALLRIG 미니 tripod, 타사 제품에 비해서 전혀 조잡함도 없고 깔끔합니다. 사실 오늘 구매한 이 미니 tripod 같은 경우에는 호환성이 사실상 중요하지 않은데, 스몰리그란 회사를 접해보신 분, 그 중에 미니 tripod가 필요하신 분, 아마 저와 같이 바로 이 SMALLRIG 미니 tripod를 선택하실 겁니다.
여러가지 비교하셔서 좋은 제품 선택하시는 카메라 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뷰티라이프티비였습니다.